안개총꾼만 잡으면 할게요. 진드기도 되나? 어? 활성화 눌렀는데?
됐어요.
왜 안 가지지?
리셋하고 다시 해보시죠.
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전투가 덜 끝났을 때 눌렀나 봅니다. 이번에 똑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가시죠. 머리 박겠습니다. 어제 18단 두 번 깨먹고 오늘 16단 여러 번 깨먹고 15단도 깨먹고 용기 내서 왔습니다.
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어? 또 안 됐어.
또 안 되면 다시 가서 그냥 바로 다시 꽂아주세요.
뭐지? 왜?
꽂아주세요.
세 마리 갈까요? 어떻게 갈까요?
두 무리만 하시죠.
네.
왜요? 저 못 믿어요? 헉! 못 믿어요? <laughs>
일할게요.
예.
빠질게요.
너무 가까운데?
특수기술 씁니다.
어휴, 너무 가까웠다.
아 나
뭉치세요.
원래 뺄라 그랬는데 나느님이 저를 땡기셨더라고요.
제가요? 관문 타신 것 같은데?
잘못 타신 건가?
네, 저.
관문 타셨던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네.
좀
아 그쵸. 사실
어머,
땡기신 줄 알았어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선생님을 왜 땡깁니까? 아유, 참.
이렇게 이렇게
아, 아, 왜 이렇게
이렇게 정치.
아이
죄송합니다.
<laughs>
아 이거 정치 파티입니까? 아
<laughs>
아, 그랬구나.
그러면 빨리 말씀해 주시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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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 예.
나도 이제 공격 준비 완료. <laughs>
<laughs>
하나 먹어주세요. 하나 먹어.
이렇게 불신이 깊다.
왜 땡겨졌나 했네. 죄송합니다.
뭉치세요.
<laughs>
뭐 정치 파티 이런 거 좋아합니다. 그런 거면 빨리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.
<laughs> 네, 저도 그거 되게
네.
그
좋아합니다. 화범님이 여우 변신하니까 불려오네요.
아, 그렇게 되는군요.
아 이거 공격입니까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<laughs>
아재 개그 한 겁니다. 선생님들 눈높이에 맞춰드렸는데 만족 못하셨습니까? 아유,
저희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.
죄송합니다. 네. 너무 높게 보셨네요.
아유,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시 맞춰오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다 팼어요.
방안 너무 헬이에요. 제가 열어버렸습니다.
아, 제가 열었는데?
아, 그래요?
<laughs> 제가 열었어요.
<laughs>
어어어어어어.
여기 애들 조심하셔야 돼. 아이고.
어우.
아이고.
크다. 죄송합니다.
망했는데?
리리리리리.
다시 갈까요? 저 둘 있어요.
예. 다시 가는 것 괜찮을 것 같은데.
네. 다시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다시 가실래요? 그럼 나는 16단 요거 또 와야 돼?
어차피 특훈하실 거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가시죠.
다른
오케이, 오케이, 가시죠. 이제 완벽하게 연습이 되었기 때문에 <laughs>
뛰지 마세요.
소환해주세요. <laughs> 저도 소환해주세요. 여기 못 지나갈 것 같아.
<laughs> 네.
이게 잘 안 되지?
들어가시죠.
지금 되세요?
잠깐만요.
됐다!
오, 됐다, 됐다,
오, 됐다, 됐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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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는
오.
나가시죠.
느낌이 좋아요, 지금.
오케이.
3번 만에 성공. <laughs>
<laughs>
원래 남자는 30판이잖아요, 근데.
그죠. 들어가시죠.
그쵸, 그쵸.
네.
이번에는 저것도 잘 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지금? 지금? 지금?
네, 요새
네, 지금 좀 이따 잡아야겠는데.
열었습니다.
파열 데모. 오케이.
요.
오케이.
오.
어?
예, 이번 데모 쪼끔 멋있었어요.
오케이. 오케이.
에이.
해골 박사님, X 법사님, 저 뭐지?
해골악사.
X 확인.
역시 연습만이 살 길이다.
오,
오,
혼에 박았어요.
저 공포 받을게요.
애드났습니다. 찐득이, 찐득이, 찐득이.
마무리할게요.
네.
네, 오케이.
나이스.
야, 그래도 한번 <laughs> try 해 봤다고.
예. 한 번 살렸다고.
<laughs>
<laughs>
해제.
역시 와우는 합이죠.
네. 그럼요. 이거 네임드 때만 마주 흑마 주시고 나머지는 다 그냥 법사님 드리세요.
저 괜찮아요.
오케이.
이게 오히려 악사님이나 흑마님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.
아, 그래요? 그러면 악사님 드리고.
예.
아텐이요?
아니요, 단일은 흑마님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
예. 네임드 때는 흑마님 드리고.
공포 놓을게요.
훈훈하네요. 왜? 제 마주 더러워요?
오히려 그냥
왜 안 받으려고 그래? <laughs> 누가 제일 크게 웃었지?
뭐,
연습 놓고.
넣을게요. 이거 웬만하게 머리 나가지 마세요.
왜 나한테 여기서 왜 걸었어?
바닥만 잘.
내가 죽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
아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 혹시 전멸 나면은 뛰지 마시라고.
오케이, 오케이.
최대한 오밀조밀하게 서셔야 돼요, 이거.
제가 쿨
로머 때문에.
어둠 깔아봤어요.
저쪽 서 있는 데 쪽으로 나가셔야 돼요.
혹시 몰라서.
로머 지나갔으니까.
흑마.
대상자가 뒤로 나가는 걸로 하죠, 우리.
그 대상자가 방금 누구였던 것 같은데.
저요.
법사예요, 법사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예, 가만히 계세요. 일단 풀기를 틀긴 틀었는데.
어이구 스트라이크.
나이스 샷.
좋아.
이것도 잠깐만요.
<laughs>
이것도 안으로 잠깐 들어오는 거죠.
15가 됐더니, 근데 이거 왜 돌이 16단이에요, 선생님?
저 16 단입니까? 생각해 보니까.
어? 이거 왜
어?
올
나느님 돌 꽂았어요 혹시?
아.
아!
<laughs>
아.
<laughs> 맞다, 맞다.
<laughs> 아, 어쩐지
아.
아.
싶더라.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거.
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좋아.
일단은 제가
아, 우리 그
어쩐지.
아 일단
입구에서, 이번에 성공했다고 되게 좋아했잖아요.
일단 하죠.
그죠?
일단 하시죠. 그냥 이왕 이리 된 거 어떻게 하시죠, 하시죠.
예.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?
예.
죽을까요 갈까요?
아주 어제 나느님 돌 바꿔야 되니까.
하시죠, 하시죠 뭐. 예. 이왕 여기까지 온 거 예 돌 바꾸는 김에 예 하고 예.
그래요. 돌 바꾸고 예 하고.
16단도 하고 17단도 할까요, 선생님들? 한 판 더? 어때요?
예. 그렇게 저는
<laughs>
예예예.
좋습니다.
생각해 보니까. 뭐 한 거지?
순간 집중력이 좀 틀어졌네.
그러게요.
근데 순간 당황해 갖고 저도 뭐 바닥을 밟아 버렸네. <laughs>
아, 생각할수록 웃기네.
응? 다 잡았어?
여기 있던 덧 누가 밟았노?
탱이 밟은 것 같은데?
아. <laughs>
절대 절대 제가 밟아서 웃은 거 아닙니다. <laughs>
어? 선생님 밟은 거 아니에요?
갓딜.
예.
흑마님 피가 아까 훅 빠져가지고 그랬는데. <laughs>
<laughs> 네. 지금 저 의심하시는 겁니까 지금? 아 예.
네. <laughs> 탱님하고 무슨 관계예요?
<laughs>
왜 탱님이 감싸주죠? <laughs>
예? 아. <laughs>
저 생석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.
예. 예. 생선 나눠 먹는 사이입니다 저희가.
아, 오케이.
두 분 그런 사이셨어요?
친밀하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17단고? 도정님이나 조드님 모시는데 경량님이 신청을 하셨네요.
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.
어떡하지? 방금 이 양꾸님이 가서 돌 뽀개 먹고 왔답니다.
알고 봤더니 저 본인이 채팅 치고 계신 거 아니죠?
<laughs>
<laughs> 우리 다 삐삐심연 연속해서 돌다 보니까 약간 조금 뭔가 점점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?
<laughs> 이게 또 16단 아니죠 이거? 아니구나. 예.
아 예 선생님 지금 불안하게 왜
<laughs>
다음 거 법사님이 차단 해골.
그러십니까? 옙.
갑자기 처음 오신 분 두 분이 양꾸님 뒤를 막 칭찬하고 있어. 이거 뭐야, 이거 양꾸님 본인 아니야?
어?
아니,
<laughs>
알바 쓰시나요?
아,
계정 두 개 만들어서 막 <laughs>
아.
아니, 좀 역하네.
알 알바 쓰시네.
그거 알바 얼마요? 그거. 와, 근데 진짜 딜 좋으시긴 하다. 그래도 알바 아니에요?
아니, 그, 알바들 내쫓으셔도 돼요.
<laughs>
그, 은퇴하셔도 됩니다.
여기 다 잡고 넘어갈게요 그냥.
네.
네.
네. 누가 한 명이 대답 안 했어.
아, 네. <laughs>
<laughs>
해제.
오케이.
저희 뒤에서 대기.
그냥 안 끊도록 해 볼게요.
차단 안 하도록.
네.
잠깐 차단기는.
아니에요.
예. 이거 아 이제 믿어봐요, 믿어봐요.
저는 다른 아 먹었어. 먹었어.
<laughs> 참았어요. 아.
아 달다. 바닥 다 밟고 싶다 이제.
아. 아 저렇게 행복해 하시는데.
아, 그 정도로?
아 이게 그 정도예요 이게.
<laughs>
반성하겠습니다.
아이 농담입니다 선생님.
저기 뭐 저희 계급하신지.
저희가요? 아닙니다. 저희 완전 진지한 파티예요.
그러고 왔는 그건 줄 알고 왔는데.
아, 착각하셨어요. 저희 되게 진지하고 시클만을 목적으로.
예. 가벼운 마음으로 왔더니.
예.
아 네.
<laughs>
가벼운 마음으로 시클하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
아 저희가 이래 보여도 할 건 해야 됩니다 그래도 이게. <laughs> 예.
그럼요.
근데 이래 보였더라니, 선생님들.
기본은 갖추고 있어야죠.
우리가 왜?
어 미쳤다.
어?
미스터
안돼.
생존기.
망했다.
잠깐만요. 이거 그냥 빠르게 이거 전부 넣을 테니까 빠르게 다시 가죠.
망했다. 예.
이러고 다 누워요.
이
아하 나오네.
아하.
멀리 나는 이 멀리 나는 이 멀리서 죽어요.
여기서 죽을게요.
멀리서.
여기 아무 일도 없었어요.
예.
이렇게 또 방송각을 또 잡으시나?
<laughs> 이거 우리 누가 애들을 냈는지 뒷조사를 해볼까요?
<laughs>
이거 보자.
아니요 저예요.
<laughs>
<laughs>
아, 오케이.
이게 빠른 인정.
네, 빨리
<laughs>
빠른 인정.
갈게요.
아이, 정치 실패. <laughs>
아, 저기까지 돼.
여기 투물 쓰시고.
투물 있으세요?
가보세요.
네네.
예.
저 마나 없어서 물약을 써가지고 투물이 없어요.
잠깐만 영석 걸어 드릴게요.
예.
영석 걸고 빨리 뛰어오세요.
네, 선생님들 먼저 안전한 데 가 계세요.
아예 안 된다, 안 된다, 시간.
아니 그럼 끝났어요 이거.
네, 이 앞방까지 스킵이 안 돼요.
그냥 여기 앞에 잡을게요.
이거 잡고 교만 가야 돼.
예.
왜요?
아 투물 시간이 안 되는구나.
네.
2 초 저는 1 초 남아 갖고 여기서도 네?
여기서 교만이 떴어!
아, 이거 완전
<laughs>
<laughs>
몰라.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선생님들 화이팅.
괜찮아, 괜찮아.
선생님들 화이팅.
그래.
바닥으로 뛰세요.
조심하세요.
제가 누워 계신 꼴을 못 봅니다.
아 자 아.
아. <laughs> 왜 빨리 일어나요, 이거.
<laughs>
한 사람 누워있으면은. 나 전부 한 개 남았다.
잠깐만요. 1 개 남았다.
<laughs>
아직 1 발 남았어요. 아직 1 발.
저희 정말 알뜰하게 다 쓰네요.
<laughs>
양짜장 씨가 살렸다.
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어어?
사람 살려.
어! <laughs>
조심하세요.
<clears throat>
이제 없어.
뛰세요.
우리 다 썼어요.
아니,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방송각을 잡으시네, 다들. <laughs>
아, 선생님 저리 가!
어?
어 뭐야?
다 맞았잖아!
어.
<laughs> 화이팅!
어.
화이팅!
교만
26만을 빼야 되는데?
바닥 조심하세요.
한 번 더 보고 가야겠다는 이 방송각.
교환 한번 봐야겠네.
안 보고 가면 섭하다는 이 방송각.
아, 그치, 그쵸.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이야. 아이고, 탱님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
바닥 조심하세요.
탱크님은 여기를 빠져나가겠다는 굳은 의지가 딱 보이는데.
그러니까.
하시겠습니까?
19만인데? 이거 못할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에요. 할 수 있다는, 자, 1%, 1%, 0.9%. 피 어떻게 못 채우나? 0.7%, 0.6%.
최후의 알라르까지 다 빠지셨는데. 되나?
좋아, 좋아.
이걸?
0.5%.
아, 됐다.
오!
와.
잡았어.
박수 치라!
<laughs>
<laughs> <laughs> 아 10년 보소.
<laughs>
<laughs>
이야.
운명이다 이거 진짜. 다시는 안 하겠다는.
<laughs> 오늘 제가 삐삐심연은 근데 많이는 못 돌았어요. 5바퀴? 다 해서? 진짜 별로 안 돌았죠.
16만 16만 5 바퀴면 그래도 뭐.
그 중에 3개가 뽀개지고 2개만
뽀개진 게 다 16단 이상이었어요?
14단도 뽀개 먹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